야.
뒤에 사람이 있어가지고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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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어. 야호. 어. 노란 거. 어, 노란. 알았어, 알았어. 난 초록색 뽑을래. 초록색. 좋아하는 색 뽑음.
여러분들 십 분 뒤에 그 럭키 드로우 할 건데요. 아직 그 안 하시는 분 계실 수 있어요.
어, 스틱 하나.
그래서 어제 그런 분 많아가지고 나머지는 오늘 시간 관계가 어려워서 혹시 럭키 드로우 이거 안 하시는 분 계시면 넣어주시면 십 분 뒤에 시작하겠습니다.
어, 저 파인애플. 여러 개요. 우와. 감사합니다. 와. 와.
현장에서 지원 많이 해주셔서.
와. 세상에. 아, 이거 그 투슬래시포 문양 이거 아니야? 아닌가? 너무 웃기네. 바쁘다, 바빠. 와. 슈퍼스타시다, 슈퍼스타.
진짜. 굿즈가 있다니. 와.
손.
확대를 넘어 내가 찾아.
아, 당첨되는 걸 못 찍었어. 이양.
어, 이 등.
어?
축하드립니다.
뭐야, 뭔데 이 등이야?
어떻게 알아?
저 보라 색깔 나오셔서 삼 등으로 드릴까요, 혹시?
아, 그래요? 아니요, 이 등으로 주세요.
이 등으로 드릴까요?
오.
여기서 스케치 하나 골라주시고 옆으로 가시면 렌즈 설명드릴 거예요. 설명 들으시고 또 골라주시고
아, 네. 보자, 보자.
센터지. 센터병.
크게 없네.
설명 한 번에 듣잖아.
응. 나는 이거.
이게 정말
응.
그래서 우선 첫 번째 굿즈는 두 번째는 세 번째는 마스카라.
마스카라. 키링 키링. 마스카라. 어, 오늘 왜 그러지?
뜯어드릴게요.
와.
슈가 이버스라고 포스가 없어요.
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. 아, 야, 아이고야, 또, 또, 또 엉망진창이 됐어. 와. 예쁘다. 여기 지금 네 얼굴 이렇게 나오는데 괜찮은 거 맞아?
안 괜찮아요.
일 번 뭐야, 저게?
일 번이 저희 백, 백이랑 그다음에 립버터입니다. 이 번 아쉽게도 키링이랑 틴트.
오늘 어림없네. 오늘 어림없지?
아, 사 번이요.
저요. 가요. 너무 많이 찍었어.
저, 저기, 저기.
욕심, 욕심을 좀 그렇게 많이 부린다고?
어, 어, 이 뽑기에서 이렇게 고르시는 분 처음.
아니 너무 많이 걸려져가지고.
하나만, 하나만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시다 보면 하나가 걸릴 것 같아요. 하나만.
욕심 보통 아니네, 아주.
한 장. 됐나요?
이 번.
네, 이 번이네요. 아.
애템.
아 어려웠지.
어, 자, 이 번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번호.
아, 아, 아니.
내가 볼까요?
손만 있잖아요.
손맛이 있잖니.
네, 한 장 딱 골라서 뽑아주세요. 됐나요?
아, 네.
자, 이번에도 똑같은 번호가 나오면 제가 하나 바꿔드릴게요.
아니 아니 아니.
네.
네, 바꾸세요.
이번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
어, 이번에 좀 상대적으로 덜 빠졌어요. 다른 번호들이 좀 많이 빠지고, 아까 이번에 항문했을 때 좀 많이 빠졌어요.
아, 아. 왜 이 언니 바꿔주는 거죠?
네?
왜 이 언니 왜 바꿔주는 거죠?
너무 세네요. 카메라 감독님 고생하시잖아요.
차감, 차감, 차감.
카메라 감독님 고생하시잖아요. 사 번이네요. 오, 축하드립니다.
오.
오, 이거 알아서 잘 뽑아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뽀빠이.
섭섭하네.
아, 사 번.
아, 섭섭하세요. 어. 이거 어떻게, 원래 이 번 한 거 드릴까요? 이건 나 처음에 나온 거 같아요.
아니 나는
아, 그건 세 분이서 안 하셨어요.
아, 그렇게 하겠다. 이 번. 자기 사 번 보고 싶다 그랬거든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알았어, 기다려줘.
이거 저 저건 찍었어요? 입간판 같은 거?
저건 안 찍었어, 아직.
제일 맛있고 비싼 거.
너무 웃기다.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이거 안 써보셨죠? 마데수파이드라는 흔적 패드인데 잡티나 흔적을 잡아주는 거예요.
나 약간 이쪽으로 넣었어. 하필 노란색이네 또.
먹어보겠어요.
아니 씨가 있다.
딱 가운데인 것 같으니까.
그냥 따로.
짠.
힘차게. 어?
어, 아,
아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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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어?
어.
이렇게 되면 제가 일 등 상품을 드리겠습니다. 일 등이에요, 일 등.
아!
마스크팩이랑 세럼 드릴게요.
어머.
뭐야? 공을 토해내면 되는 거였어? 그런 거였어요?
감사합니다.
상관없습니다.
와.
도자기 이거는
아.
찍어보시고 해시태그에 올려주시면 올려드리면 선물 드리겠습니다.
게시물로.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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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감사합니다. 야. 아, 너무 와.
누가 되겠노? 너무
귀엽네.
나 나왔나요?
네, 나왔어요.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하시면 돼요.
노란색이요. 노란색이요?
저거 왠지 궁금한데.
그래, 모르는 이야기야. 몰라야 돼.
어? 위치 일 등이야! 이게 뭐야? 야, 야,
와, 오, 나 일 등 됨. 세상에. 이게 무슨 일이람. 대박이다. <laughs> 야. 야.
네. 네.
저희가 협찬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선물이
선물. 음. 음.
어, 이 어드벤처 처음에 할 때 기억이 나는데요. 사실 그냥 우리 만남이 얘기만 하는 만남도 있고 뷰티 클래스로 메이크업을 배우는 그런 만남도 있고 어, 행사장에서 가끔 보는 만남도 있는데 그게 다 아쉽더라고요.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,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많고 같이 하고 싶은 것도 많아서 준비하게 된 행사였는데 이렇게 또 오랜만에 시즌 투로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모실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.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사랑 보답할 수 있게 활동할 테니까 늘 함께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아유, 아유, 아유. 그래서 시즌 투가 있다는 거예요? 시즌 쓰리가 있다는 거예요. 숫자는 얼마나 많습니까? 그렇죠? 삼, 사. 여러분들이 함께 찾아주시면 다른 인포드상을 충분히 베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사배어드밴처 시즌 투 이틀 동안 여러분들 함께 즐거우셨나요? 좋습니다. 그러면 이사배어드밴처 시즌 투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시즌 쓰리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Thank you.
나 오늘 저거 키우고 아니.
아니야? 아, 나 먹을게요. 좋아요.
나도 그러면 가족구에 우리가 이런 거 추가할래요?
그래, 가족부 세 개에다가 이거 먹어볼까?
응.
가족부 세 개에다가 초밥, 초밥,
응. 추가 그럼 두 개는 해야겠네. 그래야 돼.
초밥 두 개. 이거 먹어?
한 돈까스? 아니면 감자? 아, 감자 아까 먹었잖아.
응, 응. 그럼 잠깐만 이거 초밥.
돈까스. 응, 응. 좋아요.
저희 저희 주문할게요.
유부 두 개에다가 돈까스. 응.
저희 이거 세 개랑요. 가족부 세 개랑 유부초밥 두 개. 네. 그리고 두 개. 네네네. 네 피스, 네 피스. 네네네. 그리고 이거 돈까스 토핑 하나요. 네.
있어요?
네, 포크 좀 주세요, 저희. 네. 짠. 물이에요, 물. 아유, 정말. 물이야. 아, 그만해.
귀여워.
이 현란한 손가락 들어봐.
그림자밖에 안 나지.
정말.
이 우동을 봐, 대박이야.
응,
얘
아, 재밌었다.
따뜻한 아몬드 드릴게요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예뻐, 예뻐.
이거만 됐어. 오, 정말. 맛있겠다. 맛있겠잖아.
Thank you.
이거 한 입 할 수 있을까?
쉽지 않겠는데?
오.
음. 오.
맛있다. 이미 먹어서 반토막 남아.
음, 음, 맛있다. 어! 너, 너 욕했지? <laughs> 잘했어. 잘했어.